안녕하십니까, 낚시하는 부부입니다. 제가 올 시즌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를 처음 배웠는데, 제가 이 영상을 튼 이유는 음, 인터넷에서 파는 기성채비를 사서 사용했는데 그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일단 제가 만들어 봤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인터넷에서 파는 기성 제품 뭐 가지채비줄, 뭐 유동 가지채비 뭐 이런 걸 사서 써봤는데 너무 긴 것 같고 저는 딱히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일단 제가 만들어 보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틀었습니다. 자, 먼저 줄을 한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자르신 다음에 이렇게 줄을 보이십니까? 줄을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자르신 다음에 요거 찌 멈춤 고무입니다. 찌 멈춤 고무. 요거를 먼저 껴주시고 껴주시고 두 개를 끼시면 됩니다. 밑에 쪽에 이렇게 밑에 쪽에 두 개를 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껴주시고 그 다음 요거 파이프 도래, 요 파이프 도래를 저는 씁니다. 파이프 도래를 여기다가 다시 끼신 다음에 다시, 다시 찌 멈춤 고무를 이렇게 또 껴줍니다. 실패했네. 저는 여기도 두 개를 낍니다. 여기를 두 개를 껴서 위아래로 이제 일단 덜 움직이게 하려고 두 개를 낍니다. 두 개를.
이렇게 두 개를 껴서 어느 정도 간격을 딱 맞춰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간격을 맞춰주신 다음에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. 조금 더 더. 이 정도 맞춰주신 다음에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파이프 구멍 뚫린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거를 저는 이용해서 여기다 다시 줄을 이렇게 가운데 끼시고 맨도래, 맨도래를 하나 연결합니다. 이렇게 넣어서 아까 그 파이프 구멍 뚫린 파이프 거기다가 다시 줄을 낍니다. 이렇게 끼신 다음에 끼신 다음에 벤치로 이걸 꽉 눌러주시면 됩니다. 안, 안 움직이게 그 정도로 꽉 묶고 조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아까 구멍 뚫린 파이프를 이용해서 다시 똑같이 껴주면 이제 밑에 남은 쪽에다가 껴주시고 이제 핀도래, 이 핀도래를 이용해서 핀도래 여기다 끼, 구멍에 넣으신 다음에 다시 똑같이 아까 낀 것처럼 반대쪽 구멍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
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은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꽉 이것도 안 움직이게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. 이걸 벤치로 잡아, 잡아당겼을 때 안 움직이시죠? 그럼 일단은 일 차적으로도 완성된 겁니다. 일 차적으로는. 그리고 다시 줄을 한, 저 같은 경우는 길게 안 합니다. 기성품 가지채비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저는 요거 한 이십에서 삼십, 삼십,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딱 잘라가지고 다시 똑같이 아까 그 파이프에다가 구멍에 넣으시고 이제 위에 파이프 돌에 있는 거에다가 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껴주시고 다시 똑같이 이제 파이프에다가 끼시면 됩니다. 끼시면은 반대쪽에 나오, 나오죠? 반대쪽에 나오니까는 그걸 쭉 빼시고, 이 가지채비줄 위에는 길이는 뭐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뽕 뚫다는 돌보다 조금 길게 합니다. 조금 더 길게. 이렇게 해서 다시 벤치로 조여주면 됩니다. 절대 안 풀려줍니다. 절대 안 풀려줘. 그리고 또 다시 파이프에다가 실을 넣고 이제 여기 핀돌에다가 다시 넣은 다음에 다시 구멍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
이게 참 넣는 게 힘듭니다. 이게 힘들어. 그래도 뭐 기성품을 안 쓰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게 또 그래서 쭉 당겨 주시고 다시 펜치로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꾹. 그러면은 이제 짜투리 부분들 이런 데를 조금씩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냥 깔끔하게 깔끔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. 깔끔하게. 잘라주시면은 자작 유동 가지채비가 완성됩니다. 자작 유동 가지채비. 이게 유동 가지채비라고 해서 막 지 맘대로 이게 가지줄이 막 움직이는 게 아니고 제가 단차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를 뽕돌과 뭐 가지채비 가지줄의 차이를 하면 십 센티미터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 내려서 십 센티미터로 만들, 만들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짧게. 가지줄은 길어지고 바닥에 뽕, 뽕돌 단 바닥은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고, 또 좀 올리고 싶다 그러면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